야, 똘망, 넌 대단하다. 소파를 막 밀었어. 지금 강아지가 저한테 이거를 던져달라고, 이게 그래서 강아지 지금 배변 치우고 있었는데 <laughs> 이거 던져달라고 했거든요. 얘가 보면은 딱 이렇게 조금 쓰다듬어주고 그러다가 내가 좀 안 놀아주고 그러면은 장난감을 내 앞에 지 장난감을 내 앞에 딱 갖다 놓고 눈치를 봐요. 이렇게. 응? 언제 던져주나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던졌다가 또 막 물고 막 흔들다가 그러다가 또 내 앞에 일부러 이렇게 딱 떨거나 또. 아유, 영리하네요 되게. 근데 지금 밤이 <laughs> 아까 내가 8시에 귀가를 했는데 아직도 지치질 않아. 밤 11시인데. 아유, 밤 11시에 너무 시끄럽게 그러면 안 되지. 근데 얘가 많이 지친 않는데 이렇게 <laughs> 근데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요. 좋아. 난 가끔 너가 암컷이라는 걸 잊어버려. <laughs> 자, 얘가 막 던지고 그러면은 뭐 또 뛰고 그러니까 어차피 뛰긴 뛸 거지만 그러니까 좀 더 다르게 놀아보자. 아까 하도 똑같이 놀아버릇하니까 다르게 한번 놀아봅시다. 넌 진짜 지치질 않니? <laughs> 어떡해. 야, 이 소파까지 막 밀고 그냥 봐봐. 지치잖아. 왜 나한테 자꾸 장난감을 갖고 와? 응? 자, 에야. 자, 그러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쓰다듬으면은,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야. 별로 도망가거나 그러질 않고 오히려 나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딱 안긴 게 너무 귀여워요. 똘망아, 일로 와봐. 자, 이리 와봐. 아, 그렇지. 자, 똘망아 일로 와. 어이자.
알았어. 야, 나 너 똥 치워주고 저기 그 물 갈아주려고 그랬는데 이거 <laughs> 갖고 와서 갑자기 놀자 그러면 어떡해. 응? 아까 전에는 저기 저 그 이거 분홍 색깔 이거 가지고 놀고, 그 전에는 이 옆에 강아지용 공 같은 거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막 물고 놀더만. 그걸로도 이렇게 흔들다가 몇 대 또 맞았어 또. <laughs> 자, 그 알람이 울려가지고 끊으셨는데, 자, 주세요, 주세요. 그렇지. 얘는 또 달라고 하면 잘 줘. <laughs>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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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휴. 물다 다칠 뻔. 어? 얘가 그렇게 막 물진 않는데 이빨이 날카로워가지고, 아이고, 신났어. 또. 돌망아, 여기 봐. <laughs> 아침에도 사실 침대에서 잤는데 지금 그 알람 울리니까 얘가 침대 위에 올라와가지고, 너무 침대 위에 올라오고 그러면 안 돼. 또 내일 나 가는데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응? 올라와가지고 얘가 그냥 모닝콜 못지않게 깨우더라고, 침대까지 올라와서. 그리고 이렇게 딱 누우면은, <clears throat> 아까 누우니까, 아이고, 알았어. 누우니까 또 여기 이렇게 땅바닥에 누우니까 나 아주 못 살게 굴던데 아주. <laughs> 응? 이제는 이제 공에 관심이 쏠려 있구나. 그치? 공에. 아까 공이 저기 부엌 쪽에 있었거든요? 어제도 만지지도 않았고. 근데 갑자기 얘가 이렇게 물고 와가지고 나한테 던져달라고 이렇게. 아유, 귀여워. 아유.
이렇게 강아지를 키우는데 혼자 살고 자취하거나 그럴 때는 강아지 키우면 조금 신경 쓰이는 건 있죠. 왜냐하면은 일하거나 그럴 때, 응? 얘 혼자 놔두는 셈이니까. 아이고. 지금도 일 끝나고 사실 바로 평소에 밖에서 밥 사 먹는데 오늘 여기 부모님 댁에 와가지고 지금 얘를 돌봐주고 있는 겁니다. 항상 그 동물이 있을 때는 동물이랑 이렇게 자기 혼자 이렇게 딱 있을 때는 동물이 우선이야. <laughs> 동물, 나는 밥을 굶어도 얘는 밥을 먹여야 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애완동물은 이렇게 좀 책임을 지고서 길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밥을 내가 사실 따로 준 적이 없는데 부모님이 이미 놓고 가셨는데 이제서야 다 먹었지. 어제 놓고 가셨는데 얘는 밥을 그렇게 또 잘 안 먹어요. 얘가 이제 혼자 있거나 그러면은 더 이렇게 밥도 안 먹고 이렇게 변도 안 누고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근데 나 지금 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활발하게 잘 먹고 그래요. 그러니까 밥은 그렇게 많이는 안 먹는데 뭐 물을 먹는다든지 그런 걸 좀 활발하게 잘해가지고 뭐 확실히 사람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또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좀 지금 밤이잖니? 밤이니까 좀 얌전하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봐봐, 여기 있던 매트가 여기로 막 옮겨지고 이제 <laughs> 소파도 아까 막 그냥 밀고 아주 아주 활발하죠? 아니, 힘찬 모습은 보기 좋은데 이게 너무 <laughs> 좀 힘들기도 하다 약간. 그치? 아이고. 그래. 돌망아, 돌망아, 내일은 오빠 또 집 가는데, 응? 다음에 볼 때까지 또 잘 있어야 돼. 그치?
네, 또 집에 와서, 아니, 그러니까 여기 와가지고 넷플릭스를 또, 넷플릭스 가입은 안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근데 이렇게 좀 TV가 있으니까 넷플릭스를 좀 내가 가입해서 볼까 그랬는데, 얘랑 지금 노는데 시간 다 쓰고 있어요. 시간 다 원래 이게 지금 또 좋은 거죠. 지금 얘랑 있을 때 같이 놀고 그런 게 좋은 거죠. 지금 내 바람이 검심 그런 게 아니라, 그건 이제 내 집에도 컴퓨터가 있으니까 좀 작게나마 볼 수가 있는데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고, 근데 얘와의 시간을 쌓는 거는 딱 얘랑만 가능한 거지. 그쵸? 저는 그러면은 아마 내일 밤쯤부터 다시 작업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영상 작업. 뭐 그때 그 나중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월요일 밤에 찍고 있고요. 자, 이번 주 내로 영상 적어도 하나 정도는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것도 또 많이 봐주시고, 고스트 메신저라는 애니메이션 소개하는 영상이 거의 다 만들어놨는데 지금 이제 너무 길어가지고 파트를 좀 어떻게 나눌까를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2개 정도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러니까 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똘망 똘망 똘망아 똘망아, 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안녕하자. 응, 관심 없구나. 그치? 얘 딱 사람을 잘 따라요, 되게. 아, 너랑 같이 있으니까 시간 후딱 간다, 지금. 아이고. 또 떨궜어? 좋아. 근데 지금 밤 시간이야, 지금. 응? 밤 시간에 너무 이렇게 시끄럽게 그러면 좀 그런데. 뭐, 너가 짖거나 그러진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너무 발소리가 너무 큰 거 아닌가 싶고, 좀 어떻게 이젠 좀 이렇게 막 던지거나 그렇게 격하게 놀지 말고 뭐 그냥 적당히 하자. 응? 자, 그냥 자, 여기 있어. 아이고. 자, 갖고 놀아. 나 이제 너의 그 배변 패드 갈아주고 물 주고 이렇게 나도 씻고, 바람이 좀 쉬면 됐고 이제 유튜브 좀 보다가 잘 거야. 뿅! 멸망아. 아이고. 사람들한테 구독 많이 해달라고.